작지만 강력한 블루필 듀얼젯 가습기. 삼성도 투자한 블루필에서 원 엘 대용량 미니 가습기를 만들었다고 해요. 듀얼 분사로 가습력은 강력하게, 제트팬으로 수직 분사까지. 덕분에 바닥 젖을 걱정은 이제 끝. 원 엘 대용량 물통이라 밤새 촉촉하게 지낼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죠. 오백 밀리리터 가습기보다 슬림한 디자인이라 공간 활용도도 높고 무선으로 여덟 시간이나 쓸 수 있다니 정말 편리하겠죠? 초음파 방식이라 소음도 적어서 밤에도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비염 때문에 겨울만 되면 코가 건조했는데 이 가습기 덕분에 훨씬 나아졌다는 후기도 있네요. 디자인도 예뻐서 어디든 잘 어울린다는 이야기도 있고요. 차량용으로 구매했는데 컵홀더에 쏙 들어가서 좋았다는 후기도 있어요. 장거리 운전할 때 물 보충 걱정 없이 쓸 수 있다니 정말 유용하겠죠? 듀얼 분사 덕분에 차 안도 금방 촉촉해진다고 해요. 다만 분무량이 강해서 물방울이 맺히거나 차량에서 흔들릴 때 물이 셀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세요. 삼성도 투자한 가습기, 블루필 듀얼젯 원 엘 대용량 미니 가습기 솔직 리뷰 어떠셨나요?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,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